<laughs> 안녕하십니까, 다양입니다. 이번 판 유쾌해. 굉장히 유쾌해요. <laughs> 우리 이노가미랑 다이텐구가 지들끼리 서로 정글 간다고 싸우다가 다이텐구가 결국에는 양보를 하고 어, 승률 대봐, 씨, 못하기만 해봐, 씨, 쌍비읍 비읍 니은 에?
자유를 위하여 너의 힘을 보여주라. 출격해라.
했는데 딱 딱 보였는데 보여주자마자 띠용 팔십 판 칠십, 칠십 퍼잖아. 거기다 지금 숙련도도 저렇고. 그리고 우리 다이텐구는 던질 생각 만땅. 랭크입니다. 아까 떴죠 그거 티어 밑에 랭크입니다.
집결 요청.
요즘 랭크 좀 돌리고 있어요. 아, 반야 다리 이쁘다. 예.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케이, bottom 터졌어. 다이텐구. 우리 다이텐구가 생각이 없어. 그냥 지 정글 안 가서 그냥 빡 쳤어. 애초에 다이텐구가 선이 아니었어요. 이누가미 선이 맞았어. 이누가미 선 맞는데 저러는 것도 참 굉장한 놈이죠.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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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동자가 또 그거잖아요. 이야! 뭐지? 이 티어였나? 꺼져! 또
기선 제압.
전에 상향 먹고 원래 개쓰레기였는데 좋아졌잖아요.
언제까지 잘난 척할 수 있는지 보자.
라인전이 되게 좋아요. 아, 어쩌라고 꺼져! 꺼져! 어쩌라고 꺼져! 꺼져! 일단 이거 랭킹이긴 한데 bottom이 망했으니까 음. 내가 보기엔 bottom은 뭐 생각 없어. 푸타쿠치도 지금 푸타쿠치는 그냥 던지고 있고 다이텐구도 뭐 음, 쟤 때문에 던지는 거고.
인간은 정말 위선적인 동물이야.
꺼져! 근접으로 싸워도 너 나 못 이겨. 꺼져! 어? 이거 견제 압박 너무 심하게 안 했으면은 잡았겠는데? 꺼져! 꺼져! 꺼져!
추악한 세계.
꺼져! 꺼져! 호잉. 꺼져! 어, 잠깐만. 어?
함께 지옥으로 가자.
이게 아닌데. 흑동자 저게 진짜 세다니까요, 확실히. 세기는 세요. 인정하십니까? 솔직히 세. 응, 솔직히 세. 부정할 수 없어. 안녕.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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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잘했어.
이게, 이게 딱 신행을, 신행을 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꺼져! 어차피 게임 졌어!
게임 시작.
싫어! 핫! 핫! 죄송합니다! 꺼져! 씨발년아. <clears throat> 어차피 근접으로다가, 근접으로, 그, 못 들어오면은 답 없거든, 얘? 들어왔네, 근데? 꺼져! 해.
추악한 새.
근접으로 들어오지만 못하면 아무것도 못해요, 지금.
즉시 후퇴.
<clears throat> 근데 제가 반야를 별로 안 써봤어요. 로테라서 쓰는 겁니다, 그냥. 전 로테가 주챔입니다. 제 주챔은 로테챔들입니다. 로테챔들은 주챔입니다.
적 식신이 사라졌다.
이게 제 신념이에요. 뭐라는 거야? 저 신념이 있겠다고요. 꺼져! 액, 액, 액.
봉인당했습니다.
으아! 어, 잠깐만, 조졌다.
후퇴.
어, 조졌다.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어, 뭐야, 잘못 눌렀다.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제 신행인가?
추악한 세계.
상대 정글 bottom이거든요? 뭐라? 신행 맞네. 꺼져! 뽀잉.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간다고!
게임.
음, 그래도, 어, 판관 잘하고 있네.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간다! 다이어트국 그냥 인성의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헤헤. 호! 호!
인간은 정말 위선적인 동물이야.
이 게임 참 유, 유쾌해, 유쾌해. 아, 아, 아. 흑동자 개싫어. 흑동자 너무 그거야. 맞을수록 데, 데미지 받을수록 막 확률적으로 막 뭐, 뭐라 해야 돼?
지원군이 전장으로 진입했습니다.
뭐, 뭐야 그거. 아, 아, 꺼져! 맞을수록 막 데미지 주잖아요. 그래가지고 씨, 단단한데 딜교가 이기적이야. 이기적이야. 이기적. 이기적스. 어기적, 어기적, 이기적, 이기적. 간다엿! 기절!
인간은 정말 위선적인
봉인당했습니다.
간다엿!
동물이야.
다시 간다엿! 기절이다엿! 탁, 탁! 간다엿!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저거는 안 잡는다엿. 항. 아, 역시 합류는 최고야! 인생 합류지. 아, 아, 아. 판관이가 잘한다 그래도. 상대 정글이 무리하는 것도 있고.
상대도 바이팅구였어? 그럼 걔 뭐야? 킹교이네. 서폿인가? 어? 야, 서폿 누구야 쟤네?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띠용? 이용? 누가 미드야? 어? 둘 다 개못 컸는데?
인간은 정말 위선적인 동물.
어? 뭐지? 야, 누가 서폿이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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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clears throat> 누구지? 서폿? 쟤네 서폿 미드 가야 되는데 귀찮아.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합류 따윈 안 해도 됩니다.
추악한 세계.
어? 이용? 간다! 기절!
자, 분신!
킬은 내가 못 먹었지만 괜찮습니다. 먹고 살아야죠. 음. 간다! 야!
인간은 정말 위선적인 동물.
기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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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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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얍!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얍! 오케이! 바이루! 뭐야, 이 새끼. 안녕! 미안해! 야! 아! 악스!
종결!
더럽게 세네.
종결!
핫! 헤헤헤.
광석화!
띠용? 띠용? 띠용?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난 판관만 믿어. 판관, 판관, 판관찍 멋있다. 델탄다. 굳이 안 타도 됐을 것 같긴 한데, 음, 이미 늦었어. 이미 타버렸어. 후회해봤자 이미 늦었다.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늦은 거다. 미드 가야지. 어? 피 없다 쟤.
게임 시.
어쩌라고. 엥! 기절! 악스 잡았다!
봉인당했습니다.
흰교임에? 악스. 아, 예, 예. 제발! 안 되만!
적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아씨!
추악한 세계.
나보고 추악하다 했냐? 쑥발. 응. Bottom 가야지. 미드 애들이 압박할 동안 나는 bottom 밀어야지.
즉시 후퇴!
딴 애들 다 내려오네. 음. 역시 랭크는 혼자 돌리면 안 됩니다.
를 보호해 집결 요치!
저는 그냥 bottom 밀겠습니다. 어, 근데 근데 얘 왜 이렇게 다리가 이쁘냐? 몰랐어. 다리 개 이쁘네. 밀겠습니다. 밀었습니다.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 막아야 되는데 저거. 우리 탑 어떡해? 나 가야 되냐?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적 방어탑을 공격하자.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피 다 안 채워도 되겠죠 뭐. 뭐 흑동자가 순간딜이 센 건 아니니까 죽진 않아요 절대. 안녕하십니까?
인간은 정말 무섭네.
봉인당했습니다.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후타쿠치 들어가지 마 제발.
과자 변신. 적 방어탑을 공격하자.
안돼. 어?
봉인당했습니다.
안녕 아입니까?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녕 아입니까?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누구 속박 느려짐 있냐? 어? 스톱 걸었지?
아군 봉인당했습니다.
오잉? 안녕 아입니까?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카정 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강시가 누구야? 이 새끼 설마 설마 <clears throat> 후타쿠치 보고 강시라는 거야? 이 새끼가 씨. 오잉?
함께 지옥으로 가자.
드럽겠답니다. 살아야겠다. 도망갈 수가 없네 그냥. 그렇다고 내가 이기는 것도 아니고 딜교로. 그렇다면? 아 근데 궁극기 쓰면은 내가 이기는데 쟤는 궁극기를 쓰고 내, 나는 궁극기를 못 써서 그래서 지는 거야. 인정합니까? 예, 인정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실행하러 갑니다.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씨바! 득대끼 아씨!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씨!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 뒤로. 뭐라? 안녕히 계세요. 그럼 이만. 뭐라? 전멸 많이 뺐습니다.
아군의 미니언이 출격했습니다.
잘 가세요.
특별 요청.
시작.
죄송합니다. 이제 죄송하지 않습니다. 아! 도망갑니다. 궁극기 있으면 내가 얘 이겨. 근데 도망가는 거, 도망가면은 내가 못 따라잡아.
즉시 후퇴! 즉시 후퇴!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내가 왔습니다. 이 새끼가, 이씨. 이 새끼가, 이씨. 어딜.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게임 시작.
어우, 목소리 좋다. 아!
카정 본다. 어차피 이대로 뭐 싸우지도 못하니까 이거 먹고 집 갈게요. 근데 반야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추악한 설계.
<clears throat> 나차랑 가겠습니다. 근데 나차랑을 내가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이게. 나차랑을, 나차, 나차랑을 사면은 이게 그 눌러야 되는데 내가 이걸 안 눌러. 써야 되는 상황에.
인간은 정말 위선적인 동물이야.
왜지? 멍청해. 그러게. 어, 딜 세. 하긴 딜템 나 지금 세 갠데. 당연히 세야지. 약하면 돼, 그게. 타코치 죽었습니다.
봉인당했습니다.
환관은 안 된다!
봉인당했습니다.
그렇지! 환관은 지켜야 한다.
게임 시작.
그것이 학계의 정설? 알겠습니까?
봉인당했습니다.
알겠냐 말입니다.
일석이조. 전광석화.
아, 나차랑 다 써야 되는데. 쓰자.
종결!
뭐라? 안녕히 계세요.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나차랑 괜히 뺐다!
위선적인 동물이야.
나차랑 왜 뺐지? 잡아주세요! 그렇지!
봉인당했습니다.
샤샷. 이제 다음 템이면 풀템입니다.
게임 시작.
어, 그래도 우리 댕댕이 좀 할 줄 아는 놈이네. 도와주는 거 보면은. 보통 호이! 그거 도망가는데 그냥. 안녕? 이거 또 만났네? 쌍놈의 새끼야. 씨바.
인간은 정말 위선적인 동물이야.
씨바떼끼. 오잉? 오셨어요? 죄송합니다. 못 받습니다. 근데 잡았네요. 감사합니다. 문어 먹자. 혼자 먹을게. 짐조. 혼자 먹을 수 있겠다, 근데.
집결
어디 상대방 이쪽에 올 그게 없어.
파괴되었습니다.
뚜뚜뚜 뚜뚜뚜. 잘 먹었습니다.
인간은 정말 위선적인 동물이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뚜뚜뚜루뚜뚜. 끝났다 이제. 이제 게임이 끝났다. 안녕하십니까? 스턴입니다. 문어입니다. 문어가 나왔다. 문어 안 써도 되긴 한데. 뚜뚜뚜. 완전 봉인.
오랜만에 찍는 거라서 그냥
눈은 보이지 않으나 마음으로는 느낄 수 있습니다.
뭐 영상감까지는 아닌데 그딴 거 어차피 언제부터 신경 썼습니까 제가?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